오늘도 앞머리를 포기해야 되는 부분인 건가? <laughs> 날라가네. 어제 태풍이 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
어때? 맛있어.
음,
맛있다. 섞었어?
음, 맛있지? 음, 딱 맛있다. 브라우니 정감에서 먹고 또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음, 아니다, 어제. 아, 어제 티라미수구나. <laughs> 그지?
다들 하루 정도 쉬면 잊어버린다? 그 하루를? 통째로 잃었어, 지금.
날짜 헷갈려, 하루 쉬면은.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다. 응, 모기 물렸어요. 제주도 모기 너무 독해. 딱 왜 하필 여기 물었어?
우리 대화는 눈빛으로 해야 돼.
날씨가 좋아.
하나, 둘, 셋, 셋. 하나, 둘, 셋, 셋, 셋,
네. 쓰라고.
둘, 하나, 셋.
맛있겠다. 짜잔! 여기는 짱콩분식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김밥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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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좋아하는 김말이. 뭐야, 어떻게 알았어?
어? 나 김말이 안 좋아해. 내가 김말이 주려고 하는데 너가 멘트를 딱 쳤어.
그니까 대박. 내 마음 읽었어?
응. 이건 좀 잘 나왔다.
음, 음, 쫀득쫀득해. 배불러. 잘 먹었습니다. 진짜 배 터질 것 같아서 시내를 걸어 다니고 있어요. 토 나올 것 같아.
Yeah, luckily yesterday we had two bottles of wine at home.
뭔가 스모키처럼 비, 빛이 닿아가지고.
음. 맞아, 맞아.
음, 그냥 밀크티랑 맛이 달라. 내가 밀크티 원래 좋아하거든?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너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.
완전 맛. <laughs> 알겠어.
은지야 가자. 그래? 이러고 가가지고 찍어줄게. 그래? 이러면서 또 해주고.
알았어. 그러면 내가 매일 자기 전에 어디 어디 갈게 라고 <laughs> 말해줄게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응. 명소 어디? 카페 어디?
어. 그리고 어차피 너가 운전해가지고 너 내비로 찍고 가는 거라서.
그리고 내가 음, 내가 코스를 보고 여기서 이렇게 갈 거야, 이렇게 갈 거야 말해줄게.
음, 좋아. 이러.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 오늘도 하루 끝.
오늘도 즐거운 하루.
끝. 오늘도 알찼다, 그치?
아닌데, 아닌데, 하나도 안 찼는데. 밴드 어딨어?
근데 그 안에 있을걸? 근데 우리 좀 제주도에 사진 찍으러 온 기분이기도 하고.
어, 그럼 일주일 동안 사진 안 찍어볼까? 너 울어.
나 울어.
<laughs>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이 산, 사진 한 장도 안 찍고 이긴 사람만 사진 찍어주게 하면 너 진짜 울걸?
아, 나 울어. 나 이제 집 가.
화장.
물 줘?
네.
<laughs> 또 줘? 더 줘? <laughs>